오늘부터 또 요한 1서에 대해서, 그리고 요한 2서, 요한 3서 이렇게 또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될 겁니다. 요한 1서는 우리가 요한 1서 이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는 이 요한 1서에서는 저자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한 1서를 읽으면 요한복음과 같은 맥을 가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문체나 그런 모든 것이 사도 요한이 쓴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러한 서신입니다. 그래서 요한 1서에 대해서 우리가 요한 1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저자는 요한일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요한이 이 서신을 언제 썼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마 그가 에베소에서 마지막 말년을 보낼 때에 요한 1서를 썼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90년 이후에 요한 1서가 쓰여졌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한 1서, 2서, 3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요한 서신도 그때 당시에 이단들에 대해서 주의하고 경계하게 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근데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요한복음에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요한 1, 2, 3서를 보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성화된 삶을 살아가는가 하는 성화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요한계시록은 말세 때를 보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말하는 영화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요한복음은 구원, 요한 1서는 성화, 그리고 요한계시록은 영화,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러한 서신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 1서를 우리가 쭉 읽으면서 대부분 어떤 책들은 그 책에 자주 사용되는 단어가 뭐냐 하는 것에 따라서 그 책의 핵심들이 들어있죠. 그러니까 내용의 핵심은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데, 요한 1서 1장을 우리가 지금 읽었지만 요한 1서 이 지금 10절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 아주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라는 말이에요. ἡμῶν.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의, 이렇게 우리라고 하는 말이 22번이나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요한 1서에서 나타난 말씀에 사귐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거든요. 사귐. 요한 1서는 사귐에 대한 이야기를 쭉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사귐에 대해서도 자주 사용하는 단어지만 이 사귐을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면, 우리, 그 말은 사귐이 수직적 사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수직적인 사귐. 그런데 그 수직적인 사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하나는 수평적 사귐. 우리라고 하는 말, 이 말을 사용함으로 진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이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진짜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끼리도 사귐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한 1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얘기, 하나님은 빛이시다. 사귐이 하나님 앞과 하나님과 그리고 사귐이 빛 대신 하나님과 그분과 사귐이 있다면 우리끼리도 그 사귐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요한 1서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 요한 1서에 나타나는 이러한 말씀들을 우리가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요한 1서는 왜 썼냐? 기록의 목적이 뭐냐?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사람이냐? 그렇다면 성도들과 사귐 있는 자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성도들과 사귐이 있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한 목적이 뭐냐? 이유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사귐이 있을 때에 비로소 너희의 삶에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릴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과 사귐을 가지려고 하나님과 사귀기 위해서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하나님과 사귐을 깊이 가지려고 해요. 그런데 그 사귐이 우리의 삶 속에 잘 누려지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냐? 그것은 우리라고 하는 수평적 사귐을 잘 하지 않기 때문이다. 진짜 그 사귐이 사귐이 되려면 수평적 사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한다. 이렇게 지금 쭉 설명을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요한 1서에 나타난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요한 1서에 나타난 말씀을 우리가 또 말씀을 함께 나누면 그렇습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사귐이 단절된 그런 시대입니다.
사귐이 단절되었다고 이야기하면 식당에 가면 어떻습니까? 식당에 가면 굳이 주인하고 뭘 주세요라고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뭘 주세요라고 얘기할 거 없이 식당에 아예 스크린이, 조그만한 스크린이 있으면 거기 터치를 하죠. 그래서 갈비탕 2개, 그리고 그래서 거기다 쭉 누르고 신청을 해요. 그러면 종업원이 오지 않아요. 종업원이 오지 않고 거기에 로봇 서빙하는 기계가 싱 오죠. 싱 서빙하는 기계가 와가지고 거기에 물이 놓여져 있어요. 그러면 그 물을 받아가지고 내가 따라 마시고, 조금 있으면 서빙하는 기계가 쭉 와요. 와가지고 서빙을 합니다. 심지어 조금 큰 식당에 가면 먹은 음식은 놓으라고 서빙 기계가 와가지고 또 거기에다가 집어넣으라고 기계가 와서 계산도 주인을 만날 것도 없습니다. 주문할 때 아예 거기 계산기 꽂아서 주문을 하든지 마지막 끝나고 나서 전체 거기 카드만 꽂으면 계산 끝납니다. 주인을 볼 일도 없고, 심지어는 종업원을 볼 일도 없고, 볼 일 없이 그냥 그렇게 끝나요. 그렇게. 커피숍에 가면 어떻습니까? 커피숍에 가서도 요즘은 커피숍에 가서 뭐 주문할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그냥 뭘 달라고 얘기하면 편했는데 키오스크인가 뭐 그거 못해가지고 버벅거리다가 야, 커피 마시러도 못 오게 생겼다 이런 생각이 들어갈 정도로 그렇게 하다가 커피를 마시고 와요. 무슨 얘기냐? 사귐이 없어요. 사귐이. 사귈 필요가 없죠. 예배는 어떻습니까? 예배도 지금은 사귐이 없어요. 예배도 사귐이 없는 이유는 그냥 쉽게 예전의 예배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예배였어요. 그런데 지금의 예배는 얼굴을 맞대는 예배가 아닙니다. 스크린을 맞대는 예배지. 스크린을. 그러면 예전에 스크린이 없을 땐 예배가 안 됐을까? 어떻습니까? 스크린이 없을 때, 지금 예배가 훨씬 더 잘 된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식당에 기계하고 상대를 했다고 해서 배가 안 부릅니까? 기계하고 상대를 했다고 해서 물을 안 드신 겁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예배 가운데에 여러분들은 주인들 얼굴 볼 일도 없고 종업원의 얼굴 볼 일도 없고 그냥 가서 밥을 먹고 그냥 사람들은 나와요. 근데 식당에 가면 보여지는 현상 하나 여러분들 다 느낄 거예요. 주문한 물건이 오기 전에 대화하는 사람들을 거의 보셨습니까? 없습니다. 한 번은 제가 갔는데 8명이 앉아 있는데 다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밥 주문한 물건이 오기 전에 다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그 안에 교제가 있습니까? 단지 배를 채우기 위해서 온 거지. 배가 고프니까 배를 채우기 위해서 온 거지 그 안에 교제는 없습니다. 스펄전이 설교를 할 때 세계 최초로 스펄전 교회가 10,000명 교회입니다. 10,000명 교인이 모이는 그 교회에서 어떻게 그 사람들은 지금같이 스크린이 없이 예배를 드렸을까요? 스크린 없이가 아니라 스크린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목소리를 듣고 저 멀리 그냥 스펄전 목사님 설교하는 설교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은 교제를 나눴어요. 지금은 어떻습니까? 예배에 목회자를 볼 이유가 있습니까? 찬송가 가사도 스크린에 다 나오고, 그리고 설교자도 더 크게 얼굴에 나오고, 그건 실제적 교제는 아닙니다. 그러면 요즘은 그것을 좀 더 벗어나서 사람들은 어떤 현상입니까? 집에서 드리잖아요. 유튜브로. 집에서 유튜브로 예배를 드려요. 집에서 유튜브를 예배를 드려도 사람들은 지금 내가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그 이야기는 식당에 가서 배가 부르지 않아요. 배가 안 부르면 좀 더 시켜서 거기 누르면 추가 누르면 <laughs> 또 옵니다. 그러면 배를 채우는 거야. 오늘날에 꼭 필요한 말씀이 바로 요한일서 같아요.
요한 1서에 나타난 말씀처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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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러면 오늘 나타난 말씀 가운데에 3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고 한다. 그런데 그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내가 아버지를 만났다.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사귐이 있다. 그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와 내가 사귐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사귐, 그 사귐이 지금 너희와 함께 사귐으로 그것을 누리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오늘날의 교회 문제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그 사귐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누리지 못한다는 거죠. 누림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누림이라고 하는 것을 위해서 생각 다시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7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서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수의 피, 깨끗함, 이것을 생각을 할 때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식당에서 키오스크를 사용을 하고 커피숍에서 키오스크를 사용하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혹시 잔소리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키오스크를 사용하면서 잔소리가 아니라 투덜거림이겠죠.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얘는 왜 그런 투덜거림은 있을지 모르지만 잔소리를 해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왜? 잔소리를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영상의 예배를 드리면서 진짜 회개가 얼마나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진짜 회개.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 하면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자다, 속이는 자다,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진정한 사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의 사귐 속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 내가 오늘 그래, 내가 미워하지 말아야 되는데 내가 미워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미워하는 대상이 황장로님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내가 황장로님하고 에이, 저 인간 상대를 하지 말아야지. 그리고 사귐이 없는데 회개할 이유가 있습니까? 그것을 내가 미안하다, 내가 잘못한 거다, 내가 실수한 것 같다. 그리고 이야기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회개를 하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 제가 잘못한 겁니다. 잘 용서해 주세요. 그런데 내가 장로님 더 이상 이제 상대를 안 하는데 뭘 용서하고 말고 할 게 뭐 있습니까? 왜? 우리 안에는 이제 그걸로 끝난 건데 이미 더 이상 누림이 이제 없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신앙이 지금 본질로부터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영상을 좋아하지만, 유튜브 예배를 좋아하지만, 유튜브 예배가 우리로 하여금 사귐 있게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사람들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교회 와서 영상 스크린을 보고 예배를 사람들이 드리지만 그 자체가 이미 우리에게 많은 영성을 빼앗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사귐을 이미 차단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식당에 가서 내가 종업원에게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힘든 일 있나 봐요. 오다가 들어갈 땐 택시 타고 들어가세요. 그리고 5,000원을 더 주는 거. 이게 필요한 건데 그 자체가 없으니까 이제는 그 사람 종업원을 볼 일도 없고 그 식당에 계속 가도 보는 것은 서빙 기계만 계속 봐요. 말도 안 하고 대답도 안 하는 서빙 기계만 계속 볼 뿐이지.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 와서 여러분들은 스크린만 보다가 가지 사귐이 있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무엇에 빠지게 하는지를 몰라요. 식당? 그럼 식당은 배를 채우기 위해서 가는 곳이 식당이라고 생각하듯이 교회는 가서 내가 그냥 편안하고 안정되고 말씀 들으니까 편안하고 안정된다고 생각을 하고 돌아가는 것이 교회처럼 생각하지만, 교회는 오늘 나타난 말씀처럼 사귐, 우리, 이 말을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에서 다음 주일날 성찬식을, 이제 오는 주일날 성찬식을 하지만 성찬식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성찬식은 영적 교통이거든요. 영적 교통이라는 것은 주님의 몸이 내 몸입니다. 주님의 피가 내 피입니다. 그것을 끝나는 게 교통이 아닙니다. 교제가 아닙니다. 주님의 몸이 내 몸이고 주님의 피가 내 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은 내 옆에 있는 이 지체가 내 몸이고 내 피입니다. 바로 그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영적 교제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단지 성찬식에서 조그마한 빵 조각 하나, 포도주 한 잔, 그 마시는 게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 영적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주님과의 교제가 수직적 교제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모든 것이 끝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직적 교제는 수평적 교제를 위해서 필요한 거지. 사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코이노니아 그렇게 돼 있습니다. 사귐이라는 말은 그냥 단지 교제라고 돼 있는 게 아니라 사귐, 코이노니아, 그 말은 참여라고 돼 있어요. 참여. 내가 참여자가 되지 않으면 진짜 교제가 아닌 거죠. 내가 스크린만 열심히 보고 지금 예배를 드리는 것은 진짜 참여가 아닌 거예요. 각각 개인이 기계하고 지금 무엇을 시도하고 있지만 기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내가 스크린을 보고 찬송을 부르고 스크린에 나오는 목사님 얼굴을 보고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그거 진짜 참여가 안 된다니까요. 참여가 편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일서를 보면서 우리는 다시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요한일서가 왜 쓰여졌는지, 왜 필요한지.
우리라는 단어, 참여, 사귐, 교제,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생각하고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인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안에 요한일서 1장을 다시 읽으면서 우리라는 말에, 사귐이라는 말에 조금 더 집중하고 수직적 사귐만이 아니라 수평적 사귐, 여기에 대해 조금 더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과의 사귐이 곧 성도들 간의 사귐이라는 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새벽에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점 사귐이 단절되어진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참된 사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좋으면 된다고 사람들은 수직적 우리의 참여, 교제를 생각하지만 수직적 사귐은 수평적 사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이 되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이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그것이 성도들과의 사귐이 돼서 성도들 간의 교제, 성도들 간의 참여가 되어 함께 누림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사귐이 있으려면 거짓이 없어야 된다고 말하는 것처럼 성도들 간의 사귐을 위해 서로 거짓 없는 사귐 되게 하시고, 거짓 없는 사귐을 통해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주 앞에 나와서 새벽에 기도하는 새벽의 기도를 들으시고 새벽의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되어지는 믿음의 기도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주의 백성들에게 넘치게 하시고 연약한 자들, 병든 자들에게 은혜 주시고 수술한 사람에겐 치유와 회복의 놀라운 은혜가 주의 은혜로 나타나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